단 오 초 만에 당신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습관. 아침 알람을 끄고 벌떡 일어나는 것이 당신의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매일 반복되는 무심한 아침 습관 뒤에 숨겨진 위험은 상상 이상입니다. 마치 죽음의 스위치를 누르는 것과 같은 이 행동이 당신의 건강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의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평생 건강을 위해 노력해왔다고 믿었던 습관들이 오히려 당신의 심장과 뇌를 공격하는 숨겨진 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역설적인 진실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불안감을 심어줍니다. 과연 우리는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매일 아침 울리는 알람 소리, 그 소리에 반사적으로 몸을 일으키는 익숙한 행동. 그것은 단순히 잠에서 깨어나는 행위를 넘어 우리 몸에 깊숙이 숨겨진 위험을 깨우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새벽에 고요함을 깨고 울리는 알람 소리는 마치 심장이 멈추는 듯한 불안감을 안겨줍니다. 멈추세요. 지금 당장 텔레비전을 끄고 소셜미디어에서 눈을 떼세요. 강민준 교수의 목소리가 확성기를 찢을 듯 울렸다. 노장의 얼굴에는 사십오 년 응급실의 애환과 절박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그는 손을 뻗어 허공을 움켜쥐며 단 일 분 일 초가 생명을 가릅니다. 아침 드라마 재방송, 친구의 여행사진. 그 모든 것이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앗아갑니다. 라고 절규했다. 응급실 간호사들은 익숙한 듯 분주하게 움직였다. 매일 아침 반복되는 풍경. 혈압이 급격히 상승해 쓰러진 노인. 새벽 운동 중 심장마비로 쓰러진 노인. 밤새 앓던 병이 악화돼 급히 실려온 노인들. 그들의 곁을 지키며 강 교수는 무력감에 휩싸였다. 왜 항상 아침일까요? 왜 예방할 수 있는 죽음을 막지 못하는 걸까요? 그의 질문은 메아리처럼 응급실 복도를 맴돌았다. 강 교수는 숨을 고르며 차트를 펼쳐들었다. 칠십팔 세 김씨, 팔십이 세 박씨, 구십 세 이씨. 모두 아침 여섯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발생한 심혈관 질환 환자들이었다. 이 시간대는 혈압이 가장 높고 혈액은 가장 끈적거립니다.
마치 조용한 살인자와 같죠. 그는 혈액 점도 그래프를 가리키며 설명했다. 곁에서 듣던 젊은 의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하지만 교수님, 현대인은 아침에 가장 바쁘지 않습니까? 출근 준비, 아이들 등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라고 조심스럽게 반문했다. 강 교수는 잠시 침묵했다. 그의 눈빛은 더욱 깊어졌다. 물론 삶은 바쁘고 고단합니다. 하지만 잠깐의 여유, 단 십 분만 투자해도 비극을 막을 수 있다면요. 그는 심호흡을 하며 말을 이었다. 아침에 일어나 물 한 잔을 마시는 것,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 창밖을 보며 심호흡하는 것. 이 작은 습관들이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정보를 걸러내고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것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한 때입니다. 강 교수는 마지막으로 떨리는 목소리로 간절하게 호소했다. 저는 사십오 년간 죽음과 싸워왔습니다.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생명은 여러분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아침의 위험을 알고 현명하게 대처하십시오. 더 이상, 더 이상 비극은 없어야 합니다. 그의 시선은 허공을 향했지만 마치 수많은 사람들을 꿰뚫어 보는 듯 강렬했다. 그는 낡은 차트를 덮으며 다음 환자의 응급처치를 위해 발걸음을 옮겼다. 그의 뒷모습은 희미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마치 무거운 짐을 짊어진 노인의 그림자처럼. 알람 소리가 귓가를 찢는 듯 울려 퍼지자 강민준 박사의 얼굴은 삽시간에 굳어졌다. 그는 습관처럼 벌떡 일어나려던 몸을 간신히 멈춰 세웠다. 머릿속에는 어제 저녁 티비 토론 프로그램에서 쏟아졌던 날카로운 질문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삼 분 법칙이 정말 효과가 있습니까? 과학적 근거는 빈약하지 않나요? 사회자의 냉소적인 질문은 마치 송곳처럼 그의 양심을 찔렀다. 그의 삼 분 법칙은 순식간에 논란의 중심에 섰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갑론을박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기존 의학계의 권위에 도전하는 엉터리 주장이다 라는 비난과 우리 할머니가 실제로 효과를 봤다, 기적이다 라는 옹호가 팽팽하게 맞섰다. 심지어 한 유명 팟캐스트에서는 강민준 박사의 삼 분 법칙, 노인 건강을 위협하는 사이비 과학인가? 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그의 주장을 맹렬히 비판했다. 과거 그를 존경했던 동료 의사들조차 은밀하게 돌팔이라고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한때 국민 건강 증진에 이바지했다는 칭송을 받던 그는 이제 사기꾼 취급을 받고 있었다. 그는 삼 분 법칙의 효능을 확신했다. 수년간의 임상 연구와 수많은 환자들의 증언이 그의 주장을 뒷받침했다. 하지만 완벽한 과학적 증거를 제시하지 못한다는 약점은 끊임없이 그의 발목을 잡았다. 삼 분 법칙의 핵심은 밤사이 혈압이 낮아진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움직이면 기립성 저혈압이 발생하고 이는 노인 낙상사고의 주요 원인이 된다는 점에 있었다. 실제 통계에 따르면 노인 낙상사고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집 안에서 발생하며 그중 삼십 퍼센트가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는 과정에서 발생한다. 그는 완벽한 증거를 찾기 위해 더 많은 시간과 자금이 필요했지만 비난과 의혹 속에서 그의 연구는 점점 더 궁지에 몰리고 있었다. 강 박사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잿빛 하늘 아래 세상은 여전히 빠르게 돌아가고 있었다. 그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의 삼 분 법칙은 정말 쓸모없는 것일까? 혹시라도 자신의 주장이 잘못된 정보로 인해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게 되는 것은 아닐까? 그의 눈빛은 잠시 흔들렸지만 곧 다시 굳건해졌다. 그는 자신의 연구를 증명해내고 진실을 밝혀야만 했다. 그는 다시 책상에 앉아 논문들을 펼쳐들었다. 새벽의 침묵 속에서 그의 고독한 싸움은 다시 시작되었다. 그는 어쩌면 세상 모두를 적으로 돌릴 각오를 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아침 여섯 시. 알람 소리에 억지로 눈을 뜬 김민지는 습관처럼 냉장고 문을 열었다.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그녀의 손은 냉장고 깊숙이 숨겨진 탄산음료를 향해 뻗었다. 톡 소리와 함께 터져나오는 탄산과 얼음 조각들의 시원함은 잠시나마 그녀의 뇌를 마비시키는 듯했다. 하지만 그 순간 그녀의 복부에서 느껴지는 날카로운 통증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신호였다. 또 시작이네. 그녀는 나직이 신음하며 차가운 캔을 내려놓았다. 그녀의 아침은 늘 이런 식이었다. 밤샘 근무로 지친 몸을 깨우기 위해 선택한 차가운 음료는 잠깐의 활력을 주었지만 곧 쓰라린 고통으로 되돌아왔다. 김민지는 아이티 회사에서 오 년차 프로그래머로 일하고 있었다. 격무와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그녀에게 차가운 음료는 일종의 각성제이자 위로였다. 하지만 그녀의 위장은 이미 차가운 공격에 지쳐 있었고 매일 아침 그녀에게 고통스러운 신호를 보내고 있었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이대로는 안 된다는 것을. 사실 그녀의 주변에는 따뜻한 물 한 잔의 중요성을 끊임없이 강조하는 사람들이 일에게 있었다. 어머니는 물론이고 건강 프로그램을 즐겨보는 동료 박대리까지. 민지 씨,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몸속 노폐물 배출에도 좋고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된다니까. 박 대리의 잔소리는 이제 그녀의 아침을 여는 또 다른 알람과 같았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그 따뜻함보다는 즉각적인 시원함이 더 절실했다. 마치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찾는 것처럼. 하지만 오늘 아침의 통증은 유난히 심했다. 마치 위장이 그녀에게 마지막 경고를 보내는 듯했다. 김민지는 문득 궁금해졌다. 왜 우리는 몸에 좋다는 것을 알면서도 쉽게 실천하지 못하는 걸까? 왜 우리는 당장의 쾌락에 눈이 멀어 미래의 건강을 담보로 잡는 걸까? 그녀는 캔을 다시 집어들었다가 망설이며 냉장고 문을 닫았다. 그리고 정수기 앞으로 걸어가 따뜻한 물을 받았다. 그녀의 손에 들린 따뜻한 물 한 잔은 단순한 음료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녀의 습관과의 싸움이자 미래의 건강을 위한 작은 투자였다. 따뜻한 물이 그녀의 목을 타고 내려가는 순간 그녀는 알 수 없는 감정에 휩싸였다.
그것은 후회일까? 아니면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일까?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았다. 잿빛 하늘 아래 앙상한 겨울나무 가지들이 흔들리고 있었다. 마치 그녀의 불안한 마음을 대변하는 것처럼. 새벽에 정적을 깨는 알람 소리에 미니는 반사적으로 손을 뻗어 시계를 껐다. 마치 습관처럼 그녀는 침대 옆 탁자에 놓인 약봉투를 집어들었다. 어제 저녁부터 속이 쓰린 듯했지만 중요한 프로젝트 발표를 앞두고 잠시도 쉴 틈이 없었다. 빈속에 약을 털어넣고 물 한 모금 없이 삼켰다. 그 순간 그녀의 위장은 격렬하게 요동치기 시작했다. 아, 젠장. 미니는 신음하며 침대에서 뒹굴었다. 마치 위장이 칼날로 찢기는 듯한 고통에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었다. 최근 몇 달 동안 잦은 야근과 스트레스로 위염이 악화된 탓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늘 그래왔듯 고통을 외면하고 곧 괜찮아질 거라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문제는 그녀가 복용한 약이 소염진통제였다는 사실이다. 빈속에 소염진통제를 복용하면 위 점막이 손상되어 위염이나 위궤양을 악화시키는 것은 물론 심한 경우 위출혈까지 일으킬 수 있다. 미니의 고통은 점점 심해졌다. 식은땀이 온몸을 적셨고 얼굴은 창백하게 질려갔다. 그녀는 간신히 일어나 냉장고에서 우유를 꺼내 마셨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 오히려 역류하는 듯한 불쾌감에 구역질까지 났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그녀는 고통 속에서 문득 자기 연민과 후회가 밀려왔다. 성공을 위해 건강을 희생하는 삶. 과연 이것이 그녀가 진정으로 원했던 삶이었을까? 그녀는 비틀거리며 화장실로 향했다. 거울 속에는 퀭한 눈빛의 여자가 서 있었다. 며칠 밤샘 작업으로 엉망이 된 머리, 핏기 없이 푸석한 피부.
그녀는 더 이상 예전에 활기 넘치던 미니가 아니었다. 문득 그녀의 뇌리를 스치는 건 어린 시절 할머니가 해주시던 따뜻한 밥 한 그릇이었다. 할머니는 늘 밥이 보약이다 라고 말씀하셨다. 하지만 그녀는 그 소중한 가치를 잊고 살았던 것이다. 결국 미니는 쓰러졌다. 그녀의 의식은 점점 흐릿해져 갔고 마지막으로 떠오른 것은 발표 자료였다. 성공, 인정, 성취. 그 모든 것들이 그녀의 건강보다 중요했을까? 과연 그녀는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진정으로 소중한 것을 깨달을 수 있을까? 새벽의 정적 속에서 미니의 고통스러운 외침은 메아리처럼 울려 퍼졌다. 새벽 다섯 시, 알람 소리가 귓가를 찢듯 울렸다. 박 씨는 겨우 눈을 떴지만 몸은 천근만근이었다. 오늘만 빼먹을까 하는 유혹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지만 그는 억지로 몸을 일으켰다. 최근 건강검진 결과가 좋지 않았던 탓에 의사의 권유로 시작한 새벽 운동이었다. 그는 텅 빈 공원 벤치에 앉아 스트레칭을 시작했지만 몸은 좀처럼 풀리지 않았다. 숨막히는 정적을 깨고 갑자기 으악 하는 비명소리가 새벽 공기를 갈랐다. 박 씨는 깜짝 놀라 소리가 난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그는 얼마 전부터 새벽 운동을 함께하던 김 씨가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 김 씨는 얼굴이 창백했고 가슴을 움켜쥔 채 괴로운 표정을 짓고 있었다. 박 씨는 다급하게 김 씨에게 달려갔지만 그는 이미 의식을 잃은 듯했다. 주변 사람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김 씨를 둘러쌌다. 한 노인은 새벽부터 운동을 하더니 젊은 사람이 왜 저렇게 됐을까? 라며 안타까워했다. 다른 사람은 아침 운동이 몸에 좋다더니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나? 라며 의아해했다.
그 순간 박 씨는 얼마 전 읽었던 기사를 떠올렸다. 새벽 운동이 오히려 심혈관 질환에 취약한 사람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다. 그는 자신이 김 씨의 상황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무턱대고 운동을 권유한 것을 후회했다. 앰뷸런스가 도착하고 김 씨는 급히 병원으로 이송되었다. 박 씨는 초조한 마음으로 병원 앞에서 기다렸다. 그는 김 씨가 무사하기를 간절히 빌었다. 과연 새벽 운동은 모두에게 득이 되는 것일까? 아니면 숨겨진 위험을 안고 있는 것일까? 며칠 뒤 박 씨는 김 씨가 다행히 고비를 넘겼다는 소식을 들었다. 김 씨는 평소 혈압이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인지하지 못한 채 무리하게 운동을 했던 것이 화근이었다. 그는 박 씨에게 덕분에 빨리 병원에 갈 수 있었다며 고마움을 전했다. 하지만 박 씨의 마음은 여전히 무거웠다. 새벽 운동에 대한 맹신이 오히려 누군가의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그날 이후 박 씨는 새벽 운동을 멈추고 자신에게 맞는 운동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여전히 그의 마음속에는 김 씨의 고통스러운 얼굴이 떠나지 않았다. 그는 과연 새벽 운동의 진실을 완전히 이해할 수 있을까? 아침에 따뜻한 물줄기가 등을 타고 흐르는 순간 김 씨는 아찔한 현기증에 휩싸였다. 마치 깊은 바닷속으로 가라앉는 듯한 몽롱함. 그의 손은 허공을 더듬었다. 젠장, 또 시작인가. 희미하게 들려오는 아내의 걱정스러운 목소리. 김 씨는 정신을 다잡으려 애썼지만 이미 눈앞은 뿌옇게 흐려지고 있었다. 최근 몇 달 동안 반복되는 아침의 악몽. 그는 그저 피로 때문이라고만 생각했지만 어쩌면 그 이상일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이 엄습해왔다. 그의 아내는 놀란 눈으로 쓰러진 남편을 바라보며 어쩔 줄 몰라 했다. 평소 건강하다고 믿었던 남편의 갑작스러운 변화. 그녀는 직감적으로 심상치 않음을 느꼈다.
옆집에 사는 간호사 박 씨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동시에 일일구에 신고하는 그녀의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아침 햇살이 쏟아지는 욕실. 그곳은 한순간 공포와 혼란으로 가득 찬 공간으로 변해버렸다. 동네 주민들은 구급차 사이렌 소리에 하나둘씩 집 밖으로 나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김 씨의 집을 바라봤다. 어휴, 또 낙상사고인가 보네. 요즘 노인분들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많이 다친다던데. 한 노인의 씁쓸한 혼잣말이 아침의 정적을 깨뜨렸다. 통계에 따르면 겨울철 낙상사고는 다른 계절보다 이에서 삼 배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한다. 특히 아침 시간대, 잠에서 덜 깬 상태에서 급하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아 더욱 위험하다는 분석이다. 김 씨 역시 전날 밤 늦게까지 이어진 야근으로 극도로 피로한 상태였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순간 혈압은 급격하게 떨어졌고 결국 현기증으로 이어져 사고로 이어진 것이다. 전문의들은 미지근한 물로 짧게 샤워하고 일어나자마자 물을 마셔 혈액순환을 돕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한다. 하지만 우리는 왜 늘 사고가 발생한 후에야 뒤늦게 후회하는 걸까? 바쁘는 일상 속에서 자신의 몸 상태를 제대로 살피지 못하고 건강을 등한시하는 우리의 습관은 과연 정당화될 수 있을까? 김 씨의 사고는 우리 사회에 만연한 안전 불감증과 개인의 건강관리 소홀이라는 두 가지 문제를 동시에 드러내는 듯했다. 구급대원들이 김 씨를 싣고 병원으로 향하는 동안 그의 아내는 멍하니 그 뒷모습을 바라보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 응급실에 도착한 김 씨는 다행히 빠르게 의식을 회복했지만 머리를 심하게 부딪혀 뇌진탕 증세를 보였다. 의사는 추가 검사를 통해 정확한 상태를 확인해야 한다고 말했다. 김 씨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다. 어쩌면 이번 사고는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마지막 경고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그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의 시선은 창밖의 앙상한 겨울나무에 닿았다. 고요한 응급실. 그곳은 삶과 죽음의 경계가 흐릿해지는 곳입니다. 강민준 교수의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닌 생명의 무게를 담은 외침과 같습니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예상치 못한 비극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경고는 깊은 울림을 줍니다. 우리의 일상은 어쩌면 수많은 위험 속에 놓여 있는지도 모릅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안일함은 삶의 안전벨트를 풀고 질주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 분, 물 한 잔, 삼십 분, 운동, 안전. 이 작은 실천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단단한 버팀목이 되어줍니다. 댓글 속 다짐들은 희망의 씨앗입니다. 건강한 노후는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작은 노력들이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지금 당신의 작은 실천이 미래의 당신을 웃게 할 것입니다. 미래는 현재의 작은 선택으로 결정된다.